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플로우코인의 우리 조정 구간 마무리하고 상승 구간으로 전환되는 상황에서의 천백 원짜리를 깨지 않을 경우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과거에는 저점에서 대략 백오십 퍼센트가량의 폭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 상승을 전부 다 추세를 이탈하면서 반납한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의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어, 이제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과거 고점에 약세 전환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매도 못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카톡방 들어오시고 여러분들 약세 전환될 때는 매도 전략 잘 세우셔가지고 다음번 상승 구간 고가 매도 진행하고 무너지면 바닥에서 다시 재공략 타이밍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플로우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월 이십구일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오월 일일 휴일에 우리 헤데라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들을 이제 잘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빠른 단타 수익 반등을 이제 노려보곤 하는데요. 자, 오늘 목표가를 하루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헤데라 코인 백삼십삼 원 밑에서 오월 일일 공략을 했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오월 일일 타점 잡아드렸던 이 백삼십삼 원 이하 가격에서 이제 오월 이일 오늘 아침 시간까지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당일 단타 하루 만에 수익을 이제 챙기게 됩니다. 자, 그동안 우리 헤데라 코인이 어떻게 보면은 이백육십 원에서 반토막 정도의 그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누군가가 가격을 크게 끌어올렸던 그 시작점의 눌림목 자리는, 자, 추가적인 낙폭 확대 가능성보다 반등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다시 한번 눌렀다 반등하거나 또 이런 타점들을 주는 기회들을 주는, 즉 큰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을 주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타 코인으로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헤데라 코인뿐만 아니라 단타 코인들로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 뭐 삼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면 하루에 백오십만 원, 하루에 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한 달 동안 열 번을 반복하면 월 천오백에서 이걸 열 번 반복하면 사천오백, 월 최소 천에서 이천, 삼천, 사천까지 네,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오늘의 코인 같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이월 말 삼월 초 비트코인이 이제 대거 매수세를 수반하면서 오만 불, 오만 삼천 불을 뚫어내고 이제 큰 시세 분출이 나왔다가 가격을 방어해준 자리가 오만 구천 불에서 육만 천 불 자리였습니다. 근데 그 자리를 이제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이틀 만에 육만 오천 불에서 네, 거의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의 폭락이 나왔었는데요. 지금은 파월 의장이 이제 올해 금리 인상은 없다. 그리고 인플레 잡힐 때까지 기다렸다가 상황 보고 올해 연말까지 한두 번 정도의 금리 인하를 고려하겠다라고 발언하면서 충격이었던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가 어, 일단은 일단락되고 다시 무너졌다가 상승 반전 만들면 일주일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왔던 것처럼 앞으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상승을 오만 구천 불, 육만 천 불 다시 탈환하는지, 그리고 탈환한다면 육만 오천 불에서 육만 칠천 불 매물대를 돌파하는지, 그리고 여기를 뚫어내면 칠만 천에서 칠만 삼천 불까지 상승 기록하는지에 대한 방향성이 어, 좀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락 A, B, C 파동이 다 나왔고 다시 한번 이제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된다면 대략 이런 파동을 이용해서 이제 비트코인이 일, 이 주 정도 어, 거의 이제 보름, 보름 이상 조정받은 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현재 자리 밑으로 오만 육천오백 달러 지지 반등 여부 잘 체크하면서 비트가 여기를 안 깨면 플로코인도 천백 원짜리를 깨지 않고 상승할 가능성의 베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큰 그림에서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점검해 드렸는데요. 자, 플로우코인도 이십일 년도 반감기 때 구만 원까지 폭등했다가 무너졌다가 다시 삼만 오천 원까지 폭등했다가 다시 지금 엄청나게 가격 조정을 크게 세게 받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에서 과거의 저점과 고점과 천백 원의 저점의 변곡을 그렸을 때, 자, 현재 시점 기준 플로우코인의 단기 저항대는 천사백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여기를 과거에 돌파했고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됐고 V자 반등까지 나왔었고요. 또 그 자리를 깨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낙폭을 확대했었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천사백오십 원을 뚫어내면 임의적으로 파동 요런 식, 요렇게 이 차 저항 천육백칠십 원, 그리고 삼 차 저항 이천 원 캔들 설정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천삼백 원짜리를 일단은 현재 시점 기준 임의적으로 제가 파동을 그렸을 때에 대한 삼 차 목표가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오십 원짜리를 돌파 못하면 저점 매수 고가 매도, 그리고 여기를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했다가 눌렀다가 반등할 때 다시 미친 듯이 물량 쓸어 담으시고요. 다시 천사백오십 원 뚫어내면 천육백칠십 원까지 상방 노려보시고, 여기를 돌파했다가 지켜주고 지켜주고 이탈했는데 또 여기서 꺾이면 눌렀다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이제 상승 노려보시고 천육백칠십 원을 뚫어내면 추가 시세 어디까지? 이천 원에서 이천삼백 원까지. 네, 요렇게 이제 시세 분출 가능하니까, 자, 우리 플로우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저점 매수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단타, 재공략, 고가에서 꺾이면 매도, 눌림목, 추가 매수, 재공략, 단타 진입기회 보시고요. 천육백칠십 원을 뚫어내면 위로 상방 이천 원에서 이천삼백 원까지 추가 시세 분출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가격 조정 받았고 기간 조정 거치면서 힘을 모은 다음에 전고가를 뚫어내는 추가 시세 분출 구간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은 오늘 영상에서는 밑으로 천백 원 기준 잡고 저점 매수에 베팅해라. 그래서 천백 원 그리고 천이백 원 조정시 밑꼬리 타점 미친듯이 물량 확보하시고, 그리고 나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에서 천백 원, 천이백 원 가격 대비 네, 위로 얼마까지? 이천삼백 원까지 약 팔십오 퍼센트가량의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요 저점 매수 기회를 잘 이용해서 이 상승 구간에서, 그리고 비트코인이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드는 과정에서의 플로우코인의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기간 동안 네, 우리 플로우코인의 예상 상승률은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니까요. 비트코인이 이십 퍼센트 상승하면 플로우코인은 약 네 배 정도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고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어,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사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삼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실제로 이제 펀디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월 삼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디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네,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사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